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박지혜입니다. 8월 24일 대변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한일 정상회담이 내일의 한미 정상회담의 마중물이 되길 바랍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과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 한국과 일본은 앞마당을 함께 쓰는 떼려야 뗄 수 없는 동반자임을 확인했습니다. 17년 만에 한일 정상 공동 발표문에는 양국의 미래 산업과 상호 호혜적인 이익에 함께 하자는 의지가 담겼습니다. 특히 한일 선언에는 한반도의 평화와 비핵화를 위한 협력이 강조되었고 한미일 협력 강화를 통한 선순환 구축이 확인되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뤄진 한일 정상회담으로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는 한미일 협력 강화를 위한 선결 조건을 이행했습니다. 미래와 상생을 위한 한일 정상회담이 마중물이 되어 한미 정상회담이 한미일 공조 강화로 이어지는 선순환의 성과를 도출하길 바랍니다. 한미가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정부는 마지막까지 정상회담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십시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노란봉투법 통과, 노동존중 사회로 향하는 커다란 한 걸음입니다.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노란봉투법으로 불려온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역사적인 순간을 국민과 함께 환영합니다. 쌍용자동차 사태 당시 노란봉투의 연대가 그랬듯 과도한 손해배상 청구에 생존을 위협받아온 노동자들이 일상을 되찾고 당연한 권리를 보장받아야 한다는 것이 국민의 바람입니다. 기업이 하청업체 노동자들을 통해 이익을 보면서도 그 하청업체 노동자들의 저임금과 산업 안전에 눈 감겠다는 모순된 노사관계는 바로잡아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상식입니다. 또한 이번 개정으로 OECD 최하위 수준의 노동기본권 보장 수준을 개선하고 국제노동기구의 권고라는 국제적 요구에 부응하는 것입니다. 우리 경제와 국민의 의식 수준에 걸맞는 노동권 선진국으로의 이행입니다.
일각에서 제기하는 의견 수렴이 없다는 지적은 사실과 다릅니다. 지난 2015년 4월 첫 법안이 발의된 이래 노동자와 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숙의를 거쳤습니다. 그럼에도 법안 처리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보인 행태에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진정성 없는 필리버스터로 노동권 후진국에 머무르겠다 선언하는 것은 정치의 본령을 잃은 정당임을 자인하는 꼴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도 노동이 존중받고 당연한 권리가 보장되는 사회를 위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만들어낸 노란 봉투의 정신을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